30일 시청 비전홀에서 2024년 용인청년 홍보기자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. 발대식에는 이상일 시장, 용인청년 홍보기자단 27명 등이 참석했습니다. 식에서 이 시장은 기자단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으며, 홍보기자단의 활동과 참가자 소개, 아이스 브레이킹 등의 순서가 이어졌습니다.
분들은 다 아시는데 여러분들이 우리 시가 하는 청년 정책이 과연 정말 일선에서는 제대로 통하고 있는지, 우리 청년들이 체감하기에 좋은 정책인지 이런 것들도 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가지고 부족한 건 지적도 해주시고 또 채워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요.
용인청년 홍보기자단은 용인의 청년 정책과 용인 청년 공간을 알리기 위한 메신저 역할을 하며 SNS 기획부문 20명, 영상부문 7명, 총 27명으로 구성돼 용인 청년정책 취재기사 작성과 영상 콘텐츠 제작 등을 맡게 됩니다. 한편 시는 매월 활동 우수자를 표창하고 연말에는 우수 활동자를 선정해 시상할 예정입니다.